박태윤이 알려주는 셀프 메이크업 팁. 이 세상엔 없어져야 할 것이 딱 세 가지 있다. 식탐,
엑스라인 잘가.
지름신, 그리고 빨갛게 피어난 트러블 자국.
언젠간 터질 거야.
울긋불긋 트러블 잡티로 고민하는 당신이라면 지금 여기를 주목하세요. 장렬하는 트러블 잡티 한 방에 가려줄 완벽커버 메이크업 팁. 자신을 가꾸는 여자에게 그 무엇보다 무서운 건 감출 수 없는 피부 결점. 하지만 이 세 가지 제품만 있다면 어떤 피부 결점 커버도 문제없죠.
피부에 결점이나 잡티가 많은 경우 무리하게 자기의 피부톤을 바꾸려고 하는 것보다는 자신의 피부를 자연스럽게 정리해주는 정도의 톤 체인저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다음은 에어퍼프와 멜팅 파운데이션을 사용해서 피부의 결점을 완벽하게 커버해 볼게요. 그렇게 바르시고 남아있는 여분까지 팡팡 두드려서 마무리를 해주세요. 두드리면 두드릴수록 레이어링 효과 때문에 커버력이 더 높아집니다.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컨실러 사용법이에요. 잡티가 있는 부분을 컨실러로 잘 덧발라준 다음에 손가락으로 톡톡 두드려가면서 정리를 해주세요. 컨실러 컬러는 자신의 피부톤보다 반톤이나 한 톤 정도 어둡게 선택하셔야지 차분하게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을 하실 수가 있고요. 에어퍼프로 한 번 더 지그시 눌러주시면 더 완벽하게 마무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이니스프리 미네랄 멜팅 파운데이션으로 무결점 소녀 피부에 도전해보세요.
이니스프리.